자, 4번 같은 경우에 자, A번 먼저 보게 되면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아크탄젠트 덩어리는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2분의 파이에 가까워져. 그러면 얘는 x제곱분의 2분의 파이 같은 것만 남게 되니까 얘만 좀 봐주면 되겠지. 자, 이 숫자가 1보다 크기 때문에 a는 수렴하고 가는 거고, 자, b번 같은 경우에는 얘가 지금 바로 적분이 돼. X분의 1을 예를 들어서 t라는 문자로 치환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무한대 0 들어가게 되면 0부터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식으로 가까워지겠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0부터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x분의 1 양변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dx는 dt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마이너스는 범위 돌려주는데 다시 쓰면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0까지 x제곱분의 1 dx가 dt로 바뀌니까 x제곱분의 1 dx는 dt로 날아갈 거고, 그럼 남는 건 e의 t승만 남겠지. 그럼 e에 적분하면 e의 t에다가 마이너스 무한대 놓고 0 넣는 거니까 이건 계산해보면 1 나오겠지. 어쨌건 간에 수렴한다. 그래서 수렴. 자, C번을 봤을 때는 이 무한대 동네를 얘기할 때는 상대적으로 작은 숫자는 지우면서 보는 거야. 그러면 xx 약분하면서 x분의 1만 남을 거고 이 숫자가 1인데 얘는 1보다 같거나 작은 경우니까 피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C번은 발산. 그리고 이제 D번도 마찬가지로 얘는 그냥 적분을 해보면 되는데 우리 hyperbolic 시컨트 적분하면 아크, 탄젠트, hyperbolic 사인이야. 그러면 이 덩어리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 넣고 무한대 넣으면, 자, 무한대 넣으면은 hyperbolic 사인이 무한대잖아. 그러니까 아크 탄젠트 무한대가 되면서 2분의 파이가 나올 거고, 빼기 마이너스 무한대 대입하면 hyperbolic 사인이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버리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나오겠지. 그래서 이 적분값은 파이가 되면서 어쨌거나 뭐 한다는 거야? 수렴한다는 거야. 근데 이제 수렴하는 것을 모두 찾으라고 하니까 A, B, D가 되겠지. A, B, D. 그러니까 4번의 정답은 2번.